안녕하세요. KSDC DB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변수의 형태에 따른 통계분석 기법과 이럴땐 이런 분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관심 있는 변수의 형태에 따라서 가능한 통계 분석이 달라지게 됩니다. 변수의 형태는 여러분이 설문 문항을 어떻게 만드시는지에 따라서 바뀌게 되는데요. 따라서 같은 내용의 문항이라도 여러분이 만든 설문 문항의 형태에 따라서 가능한 통계 분석이 달라지게 되기 때문에 설문 문항을 만들기 전에 추후 진행할 통계 분석을 고려해서 문항 작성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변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변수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독립변수는 영향을 주는 변수, 즉 원인이 되는 변수이고요. 종속변수는 영향을 받는 변수, 즉 결과가 되는 변수입니다. 예를 들어서 성별에 따라 강의 만족도의 비율의 차이가 있는지를 보고자 할 때 원인이 되는 변수, 즉 독립변수는 성별이고요. 이에 따라 바뀌게 되는 변수, 즉 종속변수는 강의 만족도입니다. 여러분이 보고자 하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형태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통계 분석의 방법이 달라지게 됩니다. 변수의 형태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질적 변수 그리고 양적 변수, 이렇게 두 가지의 변수 형태가 있는데요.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질적 변수입니다. 질적 변수는 보기의 숫자보다 그 숫자에 연구자가 부여한 속성이 더 중요한 변수를 말합니다. 질적 변수에는 성별, 혈액형, 직업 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성별 문항에서 남자를 1, 여자를 2로 보기를 만들었다고 할 때 이를 바꾸어서 여자를 1, 남자를 2로 만든다고 해도 연구자가 얻고자 하는 정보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남녀의 숫자와 비율이 원하는 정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질적 변수는 수식으로 계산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평균과 표준 편차를 사용하지 않고요. 빈도의 비율, 즉 퍼센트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성별을 예로 설명해 볼게요. 남자 1, 여자 2의 평균 1.5는 아무런 의미를 가지지 않습니다. 반면 남자는 몇 명이고 몇 퍼센트인지, 그리고 여자는 몇 명이고 몇 퍼센트인지를 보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양적 변수입니다. 양적 변수는 수치로 나타낼 수 있는 변수, 즉 숫자 자체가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변수입니다. 양적 변수에는 키, 체중, 온도, 점수 등이 있습니다. 양적 변수는 숫자 자체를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평균 점수와 표준 편차를 보셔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이 분석하고자 하는 변수가 질적 변수인지 아니면 양적 변수인지 헷갈리신다 하시면 아주 쉽게 구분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평균을 구해보시면 되는데요. 계산한 평균값이 의미가 있다 하면은 양적 변수이고요. 성별과 같이 평균이 1.5로 의미가 없다 하면은 질적 변수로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질적 변수와 양적 변수 두 가지 모두로 사용할 수 있는 문항 유형이 있습니다. 바로 척도형 문항인데요. 척도형 문항은 불만족, 보통, 만족과 같이 3점 혹은 5점 척도로 만족도 조사에서 많이 활용하시는 문항 유형입니다. 이와 같이 5점 척도로 생성된 문항을 질적 변수로 본다면 매우 만족은 20명, 40%, 매우 불만족은 5명, 10%처럼 빈도와 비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달리 양적 변수로 보고자 한다면 매우 불만족을 1점으로 시작해서 매우 만족을 5점으로 각 보기를 점수로 환산해서 이 값에 대한 평균 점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척도형 문항은 질적 변수와 양적 변수 두 가지 모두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여러분이 분석하고자 하는 변수, 즉 독립변수와 종속변수가 질적 변수인지 양적 변수인지에 따라서 보이시는 표와 같이 가능한 통계 분석 기법이 달라지게 됩니다. 보시면 다양한 통계 분석 기법이 많은데요. 어떤 분석을 진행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경우가 있죠. 이럴땐 이런 분석을 사용하시면 된다 하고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설문 문항에 대한 응답자 수와 그 비율을 알고 싶을 때에는 빈도 분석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남학생은 28명 56%, 여학생은 22명 44% 이렇게 응답자의 수와 그 비율이 궁금하실 때는 빈도 분석을 진행합니다. 빈도 분석은 응답자의 응답 분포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통계 분석에 앞서서 기본적으로 해야 하는 분석입니다. 다음으로 설문 문항에 대한 평균과 표준 편차를 알고 싶을 때에는 기술 통계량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A학과 기말고사의 평균 점수 또는 만족도 조사의 평균 점수와 같이 여러분이 관심 있으신 변수의 평균이 궁금하실 경우에는 기술 통계량을 보시면 됩니다. KSDC DB의 온라인 통계 분석 서비스인 eStat 3.0에 들어가 보시면 분석 기법에는 평균이 없습니다. 그래서 종종 평균을 보고 싶은데 어떤 분석을 해야 하나요? 라는 문의를 하시거든요. eStat에서 기술 통계량을 클릭해서 평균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교차 분석입니다. 예를 들어서 1번은 성별을 묻는 문항이고 2번은 이벤트 참여 여부를 묻는 문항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학생 중에서 이벤트 참여 신청의 인원의 수와 그 비율을 알고자 할 때, 즉 이렇게 문항 보기 간의 교차 지점의 응답자 수와 그 비율을 알고 싶을 때 교차 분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단순히 응답자의 수와 그 비율만 알고 싶을 때에는 교차 분석을 사용하시면 되지만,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남학생이 신청한 비율과 여학생이 신청한 비율의 차이가 있는지를 확인하시려면 교차 분석의 카이제곱 분석을 추가적으로 실행해 주셔야 합니다. eStat에는 교차 분석의 옵션으로 카이제곱 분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남녀, 그리고 신입생, 재학생과 같은 두 집단의 평균 차이를 확인하고 싶을 때는 독립표본 t-검정을 선택하시고요. 동일한 대상의 사전조사와 사후조사의 평균 차이를 확인하고자 할 때는 대응표본 t-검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동일한 시점에서 두 집단의 차이를 보고 싶다면 독립표본 t-검정을, 그리고 동일한 집단을 가지고 사전, 사후 두 시점의 차이를 보고 싶다면은 대응표본 t-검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방금 본 독립 t는 두 집단의 평균 차이를 볼 때 사용하는데, 만일 집단이 3개 이상일 경우에는 분산 분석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학년에 따른 만족도 평균의 차이가 궁금하신 경우에는 학년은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이렇게 4개 집단이죠. 따라서 분산 분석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변수 간 관계성의 방향과 강도를 확인하고 싶을 때에는 상관 분석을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전공 수업의 만족도가 높은 학생일수록 전공 시험 점수가 높게 나타나는지 그 관계를 확인하고 싶은 경우 상관 분석을 하시면 되는데요. 상관 분석을 하면 두 변수의 관계, 즉 같이 증가하는 관계인지 아니면 하나가 증가하면 하나는 감소하는 관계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주의하실 점은 두 변수 간의 관계를 분석할 때 이것이 원인과 결과를 의미하는지는 상관 분석만으로 알 수 없습니다. 단지 두 변수 간의 관계의 방향과 강도만을 알려주는 분석입니다. 이상으로 변수 형태에 따른 통계 분석 기법과 이럴땐 이런 분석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메뉴에 대한 자세한 이용 방법은 다음 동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